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은 신규 경이 아이템인 죽음 전달자를 얻는 방법을 간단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섀도우킵 스토리 엔딩을 보고 나면 에리스몬이 사이모타의 기억이라는 퀘스트를 줍니다. 시스템 코어 금고에 접근하라고 하는데요. 이 코어 금고에 접근하기 위해선 에리스몬의 주간 현상금인 달의 탐험가를 클리어하고 얻을 수 있는 방화벽 데이터 파편을 얻어야 합니다. 궁수의 시위에 있는 K1 병참을 클리어해 상자를 열어야 하고, 빛의 닷에 있는 K1 교감을 클리어해 상자를 열고, 지옥문에 있는 K1 작업자 숙소의 상자를 열어야 합니다. 그리고 퀘스트에서 달의 탐험가를 완료하고 방화벽의 데이터 파편을 얻습니다. 그리고 슬픔의 안식처에 잊혀진 구역인 K1 게시로 들어가 보상상자 기준 뒤쪽을 보면 왼쪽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서 데이터 파편을 이용해 문을 열고 들어가 방화벽 데이터 파편을 처리합니다. 사이모타의 부서진 목걸이라는 퀘스트 라인으로 진행이 되며 달에 있는 악몽을 전기 능력으로 처치하라 라고 합니다. 다른 곳에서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손쉽게 악몽이 계속 스폰되는 슬픔의 안식처에서 사냥해봅시다. 계속 사냥해서 목걸이 조각을 얻으면 사이모타의 수리한 목걸이 퀘스트로 변화합니다. 피난처의 차원문으로 가서 에리스의 이벤트를 조금 본 후 사이모타의 목걸이를 돌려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상자를 열어 다음 단계로 넘어갑시다. 다음 단계는 두개골의 능력이라는 퀘스트로 뼈의 마법진에 있는 두개골의 능력이라는 임무를 해야 합니다. 적을 모두 상대하여 처치한 후 침묵의 두개골을 얻고 톨란드의 요상한 소리를 듣고 부패한 자장가라는 퀘스트를 얻습니다. 에리스몬에게 얻은 두개골을 가져다 주라고 합니다. 에리스에게 갑시다. 에리스몬은 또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골수의 애가라는 퀘스트 단계로 진입합니다. 퀘스트 초반에 갔던 슬픔의 안식처 잊혀진 구역인 K1 게시의 보상 상자를 열고 빛의 닷에서 뼈수집가를 처치하고 지옥문에서 공개 이벤트를 완료하면 그대의 명예로운 지휘 단계로 넘어갑니다. 진홍빛 요새 공격전으로 가서 고위지휘자 술막타를 처치하라고 합니다. 진홍빛 요새로 날아갑시다. 술막타가 나오는 위치는 해시라둔을 따라 올라가는 엘리베이터에서 처음엔 망령 마법사 한 명이 나오고 더 올라가면 망령 마법사가 두 명이 나오는데 그때 가운데 스폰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처리하면 음울한 화음 퀘스트로 넘어갑니다. 기본 전투원을 처치하거나 정예 및 미니보스를 처치하거나 보스 및 다른 수호자를 처치하면 진척도가 오르게 됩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슬픔의 안식처에서 꽤 빠르게 올릴 수 있고 다른 곳에서 하셔도 무관할 것입니다. 완료하면 죽음 노래꾼 이르 아이람을 처치하라는 저주받은 자의 합창 퀘스트로 넘어갑니다. 뼈의 마법진으로 가서 아까와 비슷한 곳에 있는 퀘스트를 진행하면 보스인 이르 아이람은 죽음 노래꾼으로 전투가 시작되면 노래가 시작되며 일정 시간이 지나면 즉사하게 됩니다. 그러니 빨리 잡아서 즉사를 막아야 합니다. 이르 아이람의 노래를 멈추면 악몽의 죽음으로 진행이 되며 노래하는 두개골을 가져가서 무서운 전쟁 악기를 만들라고 합니다. 에르스몬에게 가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고 가져간 노래하는 두개골으로 죽음 전달자라는 로켓 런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너의 무기고에 결속되었다.
상당히 긴 퀘스트 라인입니다.
밤에 대항하는 너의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
로켓 런처가 비주류이긴 하지만 웬만하면 빨리 얻어서 사용해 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칭송하던 자들의
강력한 장비이기 때문에 나중에 얻으셔도 괜찮을 듯 하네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이나 질문 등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
어떤 기분이 닥치나.